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크라샤. 아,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한다. 그지? 우리 브베 형님 잘 계시나 모르겠네. 아, 근데 요새 브베 형님 근황이 안 들리네. 요새 팬더TV 갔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잘 하고 계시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따져보면 브베 형님이 이렇게 열심히 이제 반죽 까고 이렇게 하는 게 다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2022년 통계청에서 발표한 그 통계 평균 임금과 중위소득에 대해 가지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내 유튜브를 계속 봤던 분들에게는 뭐 특별할 건 없는 그런 느낌이지 대충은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좀 이제 통계가 갱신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쫙 얘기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러나 저러나 대한민국이란 나라만큼 자본주의가 좀 천박하게 자리 잡은 곳이 없다고 보거든. 물론 자본주의 자체는 나는 천박하다고 보진 않단 말이야. 가장 뭐라고 해야 될까. 이때까지 뭐 굉장히 역사상 굉장히 다양한 나라의 국가의 형태가 있었잖아. 그치? 근데 그 중에서 자본주의만큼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번영과 뭐라고 해야 될까, 빈곤율을 탈출하게 한 시스템은 없었지만, 근데 한국은 유난히 이게 좀 약간 천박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내가 늘상 말하는 현실을 똑바로 보자는 차원에서 오늘 이 평균 소득과 중위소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요, 오늘 내가 얘기하는 통계청 발표는 2022년에 발표를 했는데 통계 데이터는 2020년의 데이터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2020년 12월까지 종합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뭐 그래도 뭐 나름 최신이라고 보면 가장 최신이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이 최신 데이터에 의하면 2020년 12월 기준으로 근로자들의 평균 임금은 얼마가 나왔냐면 320만 원이 나왔습니다. 평균 임금 320. 그리고 중위소득은 242만 원이 나왔거든. 평균 임금은 내가 항상 말하지만 굉장히 높게 형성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대표적인 평균의 함정이 뭐야? 그 노스캐롤라이나 지리학부 애들이 연봉이 오질나게 높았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에 마이클 조던이 있었다. 이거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잖아. 그지? 스토브리그에서도 얘기하던데. <laughs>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평균 임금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항상 얘기하지만 그 G드래곤 연봉, G드래곤 연봉, 그리고 뭐 내 유튜브 구독자 중에서 700만 유튜버 야미뽀의 그런 살인적인 연봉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 뭐든지 이게 상위 2% 안에 들면 수익률이나 돈이나 뭐 전부 다 기하급수라는 단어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거든. 그러면 현실적으로 내가 보기에 가장 중위소득을 보는 게 좀 맞는 것 같아. 100명에서 딱 세워놨을 때 우리 반에서 공부하면 뭐 우리 때는 한 50명이었거든. 그러면 한 25등은 어느 정도인가 했을 때 그 중위소득이 242만 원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말하자면 뭐 중위소득이라고 말하기 좀 애매한 부분들도 있어. 왜냐, 그 이유는 파트타임 이런 것도 다 합쳐진 걸 거야, 이게 아마. 그래서 근로시간이 짧은 사람들도 있잖아. 그래서 뭐 정확하게 냉정하게 보긴 힘들지만, 근데 통상적으로 통계청에 잡히는 거는 소득이 정상적으로 다 잡히는 급여소득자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여하튼 뭐 중위소득은 242만 원이 나왔는데, 근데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평균 소득의 증감률과 중위소득의 증감률을 봤을 때 확실히 차이는 있어. 2018년, 2019년 동안에 평균소득은 3.4%, 4.1% 증가해서 도합 7.5% 올라갔는데 중위소득은 그 이상으로 올랐어. 중위소득은 2018년에 4.6%, 그리고 2019년에 6.3%나 올랐단 말이야. 왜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하면 굉장히 쉽게 알 수 있지. 뭐긴 뭐야. 소득주도 성장이잖아. 소득주도 성장입니다로 중위소득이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야. 이거 보면 아, 이거 너무 잘 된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내가 요까지만 얘기할 게 알았지. <laughs> 요까지. 직장이 얼마나 많이 날라갔는지, 일자리가 얼마나 많이 날라갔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뭐 굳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처뿐인 영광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뭐 여튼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늘상 이런 얘기를 할 때, 통계 얘기를 할 때, 평균 임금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항상 강조하는 게 좀 300충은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300충은 중위소득보다는 좀 높아. 그래서 통상적으로 옛날부터 한 상위 30% 정도에는 걸치는 그런 라인이란 말이야. 그래서 남자면 자부심 가져도 되고 여자면 자부심을 조금 더 가져도 되는 그런 영역에 걸쳐 있거든. 그래서 이걸 내가 굳이 여러분들에게 매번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게, 실제로 옛날에 네이트판에서 난리가 났잖아. 내 아기자기한 연봉 한번 볼래? 그랬는데 그분이 열심히 일하는데 200도 못 받았단 말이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급여 소득자 중에서 3명 중에 1명, 4명 중에 1명, 요 사이에 있는 사람들은 200만 원을 못 받습니다, 실제로. 근데 그 중에서는 뭐 서비스업, 여자들 직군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여자들은 단순 서비스업에 몰빵이 돼 있잖아, 직종 같은 게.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다들 뭐 덕후나 이런 데서 연봉 까며 뭐 200도 못 받는 사람이 태반인데, 근데 그런 사람들이 뭐라고 불러? 300? 충! <laughs> 야, 이거 조금 어이가 없지 않냐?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항상 얘기를 많이 해주는 것 같아. 그래서 언젠가 비교적 최근에 봤던 어떤 글 중에 애타글이었는데 기억이 난다. 대한민국이 망하는 건 평균 올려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는 건데, 진짜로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치와 이상 이런 것들이 현실을 못 보니까 안 보는 것 같아. 되게 높은 얘기만 하고 있어. 말도 안 되는 얘기들만 하고 있거든. 현실은 여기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게 현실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 잘 이렇게 오락가락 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내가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 평균임금과 중위소득에 대한 나머지 또 세세한 세부사항을 또 얘기하자면, 일단은 뭐 기업 특성별 소득으로 봤을 때는 뭐 회사, 법인, 뭐 대기업, 중소기업, 비영리기업 이런 여러 가지 섹터가 있잖아. 그 중에서 봤을 때 당연히 뭐 법인이 제일 많고, 뭐 그 다음에 쭈루룩 비법인 내려가고, 기업 규모별로 봤을 때는 대기업, 다이기업이 529, 엄청 높지, 그지? 중소기업은 259, 거의 두 배 차이가 나. 한국이 좀 심하긴 심한 편이야, 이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비영리 기업은 그 가운데에 끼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에이, 어머니요, 비영리 기업은 영리를 추구하자는데 왜 내가 다니는 중소기업보다 높아요? 이럴 수가 있겠는데, 근데 비영리 기업들은 대부분 약간 공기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따지고 보면 공무원들도 비영리 기업적인 성격이 되게 강하잖아. 동사무소 여기 일하는 사람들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laughs> 약간 서비스업에 가깝잖아. 어르신들 겐세이 좀 들어주고 약간 그런 느낌에 가깝잖아. 그래서 비영리 회사 같은 거 보면 뭐 벤처기업 협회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국가에서 운영하는 여러 가지. 내가 보기엔 여기 세금 오질나게 세가고 있거든. 말도 안 되게 월급 루팡하고 있는데 이런 걸 일단 조져야 돼, 일단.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빨리 조져줬으면 좋겠는데, 뭐 결국에는 기업 특성별로 봤을 땐 이런 식으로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규모별로 봤을 때 평균 소득은 기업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소득도 그대로 쭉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기업적인 복지나 이런 걸 보면 기업 규모랑 절대적으로 비례하는 것 같아. 중소기업이랑 중견기업이랑 대기업이랑 다 달라. 그대로 쭉 올라가는 게 있어서 다들 대기업을 가고 싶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다는 거지. 그래서 얘기하잖아. 대기업이랑 공무원이면 상위 뭐 10% 정도, 12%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12% 될란가? 뭐 정확히 모르는 한 그쯤 될 거야, 알았지? 그래서 괜히 에이 어반이 형 정확히 몇 점 몇 프로인데요. 이거는 누가 댓글 남겨주겠지, 그치? <laughs> 그거 참고하고. 그리고 산업별로 평균 소득을 봤을 때는 항상 동일해요. 상위별 5개 산업과 하위 5개 산업은 상위는 금융보업, 전기가스, 국제외국, 광업, 정보통신인데 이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종사하는 쪽은 금융보업 쪽이겠지. 전기가스 쪽은 뭐 이제 한전이나 아니면 뭐 그 한국가스 이런 거밖에 없지 않나? 또 다른 게 있나? 그리고 정보통신 같은 건 IT도 많을 수도 있겠다, 그치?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게 제조업이 빠져 있더라고. 제조업 한국 연봉 굉장히 높은 편인데 제조업은 또 희한하게 빠져 있더라고. 그리고 하위 5개는 뭐 이제 보건 서비스, 사업 서비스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이 얘기를 할까 말까 하는데 그래도 이 얘기는 해줄게. 아까 말했던 평균소득 320은 남자 여자 다 합산했을 때야. 근데 이거를 남자만 따로 떼어놨을 때는 또 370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는 조금 얘기하기 싫었는데 왜 얘기를 해주냐면 사실 좀 이게 여러분들 좀 어깨 좀 피라고. <laughs> 어차피 평균이란 게 다 합쳐야 되는 거 아니야. 통계라는 게 다 합쳤을 때는 320이 맞다니까. 근데 남자만 잘랐을 때는 남자가 370만 원이 나오고 <laughs> 여자만 잘랐을 때는 여자는 247만 원이 나와. 좀 격차가 좀 심하긴 심해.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항상 여자 월급이 불공평하다 이런데, 이거는 근데 그 전혀 그런 모르는 거란 말이야. 특성을 몰라. 그리고 여기에 내가 봤을 때 여자들 서비스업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런 거 집어넣으면 와, 올라갈 걸 진짜. 그래서 여튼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 일단은 뭐 남자 여자 따져 자르고 봤을 때는 370대 247만 원이 나왔다고 보는데, 그래서 여자들은 300을 벌면 많이 번다고 자부해도 좋아. 남자들도 뭐 적게 버는 건 아니야 사실. 그래서 남자들만 봤을 때는 아마 중위소득이 내 기억에는 한 딱 가운데 있는 거잖아. 그게 한 280 정도 나왔던 걸로, 280이었나? 290인가 한 그쯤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내가 거듭거듭 말씀드리는 거는 좀 사람들이 그 현실을 좀 냉정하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본사회에서 누구나 다 돈을 많이 벌고 싶지만 누구나 열심히 노력을 하기 때문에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없는 그 사회 구조가 자본주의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가장 보통의 삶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것들에 대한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어디 가서 막 진짜 월급 가지고 사람들 막 쫑크 주고 막 이런 댓글 달지 말고, 알았지? 그래서 나도 웬만하면 다들 이쁘다고 얘기해 주잖아. 애기 보고 뚜루뚜루 이쁘다고 해주잖아. 내가 이쁘면 여러분 맨날 가서 애기 보고가 뭐가 예뻐요 이러네. 그런 것도 문제라니까. 평균 올려치기가 여기에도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필요한 건 내가 늘상 말하지만 관대함입니다. 그리고 이 관대함이란 거는 비단 뭐 이제 소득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그런 내적인 그 모든 것들, 모든 기준에 대해서 적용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복돌이 또 여기 누워 있으니까 복돌이 이렇게 누워 있으면 또 한번 보여줘야겠지, 그치? 복돌이. 복돌아, 마이크 한번 봐. 이거 얼굴 보여줘. 잘생긴 얼굴. 잠 오는가 보다. <laughs> 보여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삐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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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릭.